독일 기업에 매각됐습니다. 매각 대금으로 4조 원이 들어간 초대형 합병인데 아시아 시장을 노린 전략적인 행보 차원이라는 회사 측의 설명과는 별도로 국내 1, 2위 업체의 합병이 가져올 서비스 독과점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지난 2010년 토종 브랜드임을 강조하며 음식 배달 중개 서비스를 시작한 우아한 형제. 스마트폰 대중화와 1, 2인 가구 증가로 급성장해 업계 1위를 유지해오다 9년 만에 지분 87%를 글로벌 음식 배달 독일 기업에 넘기기로 했습니다. 기업 가치는 4조 7,500억 원, 토종 인터넷 기업 인수합병으론 최대 규모입니다. 우아한 형제 측은 이번 합병과 함께 본격적으로 아시아 시장 공략에 나설 계획입니다.
국내 사업자를 넘어서 아시아 시장으로 배달의 민족이라는 이름을 갖고 나갈 기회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합병 소식을 발표하면서 이례적으로 일본 소프트뱅크의 투자를 받은 쿠팡의 배달업 사업 진출을 언급한 뒤 자신들의 합병은 오히려 일본 자본의 공세에 맞서는 글로벌 연합군이라고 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동남아 시장은 일본계 자금인 우버이츠나 그랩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급성장한 배달의 민족의 경영 시스템을 그 시장에 이식시켜서 아시아 진출의 교두보로.
논란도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을 인수한 독일 기업인 딜리버리 히어로는 국내 2, 3위 업체인 요기요와 배달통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 합병으로 15에서 20조로 추산되는 음식 배달 시장이 통째로 독일 기업 손에 떨어진 셈인데 독과점 우려가 제기됩니다. 소비자들의 의견은 엇갈립니다.
뭐 하나를 쓸 수 있게 되면은 또 좋은 거 아닌가요? 또 전문적이게 더 표준화될 수도 있고.
좀 독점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또 뭐랄까 그 회사의 이익이 되는 수단으로 저희가 좀 이용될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우아한 형제 측은 배달의 민족과 요기요의 경영은 분리돼 있어 업체 간 서비스 담합은 없을 것이며 이미 투자의 75%를 외국 기업에 받고 있는 만큼 국부 유출과도 거리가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조만간 이번 합병이 시장 경쟁을 제한하는
지난 3월부터 멤버십 회원을 대상으로 무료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뒤 배달의 민족도 알뜰 배달 무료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무료 배달 가게가 되려면 점주가 두 앱의 신규 요금제에 가입해야 하는데 주문 한 건당 배민은 수수료 6.8%, 쿠팡이츠는 9.8%를 떼어갑니다. 배달비는 점주 부담입니다.
근데 저희 입장에선 그 배달료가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그 모든 그 배달 수수료를 저희가 다 부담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주문 대부분이 몰리는 배달앱 사용을 포기할 수도 없습니다.
정률제 수수료제이기 때문에 노력을 해도 똑같이 안 남아요. 비율을 보면 쿠팡 배민이 90%예요.
이 때문에 배달 라이더 일을 병행하거나 아예 가게를 내놓기까지 하는 게 현실이라고 점주들은 호소합니다.
무료 배달이 시작되면서 점주님들이 폐업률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고.
저희 가게에 배달이 없을 경우에는 라이더 일까지 같이 해야지만 그 마진을 보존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소비자 가격을 올려야 해 결국 소비자들이 최종 부담을 떠안게 된다는 주장입니다.
배달앱사의 수수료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형국이잖아요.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에요. 이건 아주 불합리하고.
최근 치킨 프랜차이즈 가맹점주 30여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배달앱 신규 요금제에 반대한다는 응답이 100%를 차지했습니다. 배달 라이더들과 음식점주들은 오는 21일 배달앱을 규탄하는 단체 행동에 나설 계획입니다.
단박에 수수료율을 44% 넘게 올려서 원성을 사고 있는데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는 배달앱의 횡포에 시민단체와 정부가 압박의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승은 기자입니다.
시민단체들이 1위 배달 플랫폼 배달의 민족이 시장 지배적 지위를 남용했다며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체 배달 모델로 입점하도록 자영업자들에게 각종 유인책을 쓴 뒤 수수료를 대폭 올리고 경영 간섭까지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신규 업체의 경우에는 대부분이 90% 이상의 매출이 배민 배달에서밖에 일어날 수 없는 그런 구조에 처해졌습니다. 너희의 경영까지 우리가 확인하겠다. 너희 가격을 다른 앱에 맞추고 우리의 최애 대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부도 압박의 수위를 높였습니다. 배달 플랫폼 입점업체 상생협의체에는 기획재정부와 공정거래위원회 등 4개 정부 부처가 특별위원으로 참석했습니다.
내가 1,000원을 팔면 300원을 플랫폼에서 고스란히 가져가고 있습니다. 30% 넘는 수수료를 내면서 장사할 수 있는 업체가 있을까요? 우리나라에?
배달앱 주요 3사가 참석한 협의체는 먼저 수수료 등 입점업체 부담 완화 방안을 논의하게 됩니다. 주문량을 기준으로 한 정률제가 아닌 도입 초기처럼 정액제 전환과 공공배달앱 활성화 방안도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상생협의체에는 수수료율 2%에 18개 지자체에서 공익배달앱 역할을 하는 땡겨요도 참가해 자극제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배달비 구조나 소상공인들이 부담하는 가격들에 대한 어떤 운영의 가이드라인도 좀 자체적으로 만들어보고 또 협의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어려운 거는 정보 접근권과 가격 결정권의 제한과 플랫폼 과실에 의한 입점업체의 피해 보상입니다.
상생협의체는 10월까지 상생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배달 수수료를 더 올리기로 했습니다. 배달앱 사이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지면서 수수료 부담에 시달렸던 점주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황보혜경 기자입니다.
배달의 민족이 다음 달부터 음식값의 9.8%를 배달 중개 수수료로 받습니다. 기존 수수료는 6.8%로 쿠팡이츠, 요기요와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여기서 3%포인트를 올리기로 하면서 경쟁사인 쿠팡이츠와 수수료가 똑같아졌습니다. 배민은 대신 점주가 부담하는 배달비를 최대 3,300원에서 2,900원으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논란이 됐던 포장 주문 수수료도 신규 가입 업주를 대상으로 내년 3월까지 50% 인하한다는 계획입니다. 가뜩이나 수수료 부담을 호소해왔던 점주들은 분통을 터뜨립니다.
예, 저희 부담금이 10%로 오르면 이제 저희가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고 이걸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저희.
무료 배달이다 이러면서 생색을 내지만 결국에는 뒤로는 저희들한테 수수료를 높이면서 자기들은 부담을 최소한으로 낮추고.
배달업계 1위 배달의 민족의 지난해 영업이익은 7천억 원으로 1년 전보다 65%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배달앱 사이의 무료 배달 경쟁이 심화하며 수익성 압박이 커지자 수수료 개편을 꺼내들었습니다. 점주들의 부담은 결국 음식값 상승으로 이어져 소비자들이 피해를 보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지적입니다.
순차적으로 수수료를 끌어올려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전략이라고 봐야죠. 일부는 업주가 부담을 하는 것이고 일부는 소비자들이 부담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배달의 민족 관계자는 무료 배달 경쟁 속에서 자체 배달 경쟁력을 높이고 고객 혜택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장기적으로 다른 업체들과 경쟁할 수 있게 수수료율 등 여건을 맞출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번 발을 들인 배달앱의 세계, 내가 원하는 음식을 빠르게 집 앞으로 배달해주는 편리함을 놓지 못하는 소비자가 많습니다. 내가 많이 주문하면 자영업자도 좋은 줄 알았는데 이면을 들여다보니까 수수료 때문에 고충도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배달의 민족과 쿠팡이츠는 새로운 수수료 방안을 내놨지만 자영업자들의 불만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경기도 부천에서 요식업을 하고 계시는 장인덕 사장님 연결합니다. 사장님 나와 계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목소리가 좀 젊으신 분입니다. 현재 어떤 요식업을 하고 계신가요?
아, 네, 부천에서 개인 족발집 운영 중입니다.
족발집 하고 계시는구나. 그럼 지금도 이제 영업 준비하면서 출근하신 상황인가요?
아, 지금 이제 출근 준비하려고 준비하려는 중입니다.
예. 그렇군요.
출근, 네.
예. 족발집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3년에서 4년, 4년 차가 됐습니다.
아, 이제 4년 차. 이제 막 자영업에 좀 익숙해지고 있는 그런 시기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그 반가운 질문이길 바라는데 요즘 장사는 잘 되세요?
장사는 또 꾸준히 잘 되고 있는데 이제 배달이 매출의 80% 정도 차지하고 있어서 그 부분이 조금 마진율 때문에 조금 힘든 상황입니다.
예. 예. 제가 잘 못 들었는데 매출의 40%를 차지한다고요?
80% 정도 차지합니다.
80%가.
네네.
그렇군요. 최근에 그 배달 음식 시장이 조금 감소세라는 기사도 있긴 하던데 사장님 느끼기에는 좀 어떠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들어가지고.
예, 그 최근에 배달 음식 시장이 조금 감소세다. 그러니까 그 코로나 시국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는 얘기도 있어서 사장님이 체감하시기에는 뭐 전체 매출의 배달 앱이 뭐 한 40%, 80% 정도를 차지하긴 합니다만 기존과 비교했을 때 뭐 장사가 조금 잘 되는지 아니면 조금 좀 어려운지.
기존이랑 대비했을 때는 조금 장사가 잘 되고 있는데 이제 배달민족이나 이제 쿠팡이츠나 요기요 수수료가 너무 많이 나가는 상황이라서 장사는 잘 되지만 수수료는 수수료대로 너무 많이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
예. 음. 음.
한 30% 이상 배달 수수료가 나가고 있어요.
배달 수수료만 매출의 30% 정도 됩니까?
네, 맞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벌면 30만 원이 수수료란 말씀이세요?
그런 셈이죠.
할 예정인 가운데 인상률 44%는 과장된 주장이라고 밝혔습니다. 배민은 오늘 입장문을 내고 배달 중개 이용료를 6.8%에서 9.8%로 3%포인트 인상하면서 점주 배달비 인하를 함께 적용했다며 44% 인상은 인상분을 커 보이게 하는 주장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수수료 개편으로 인한 점주 부담을 정확히 확인하려면 점주 부담 배달비를 지역에 따라 100원에서 900원 인하한 조치를 함께 고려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퍼센트포인트 인상합니다. 가뜩이나 어려운 자영업자 부담이 더 커지게 됐습니다. 박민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배달의 민족 배달 중개 수수료가 다음 달 9일부터 기존 6.8%에서 9.8%로 인상됩니다. 배민 운영사인 우아한 형제들은 오늘 이 같은 인상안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외식업주는 배달 요금과 별도로 음식값의 9.8%를 수수료로 내야 합니다. 부가세를 합치면 10.8% 수준으로 배민으로 2만 원짜리 음식을 주문할 경우 외식업주가 중개 수수료만 2,160원을 부담하게 되는 겁니다. 배민은 중개 수수료를 인상하는 대신 업주가 부담하던 배달비를 지역별로 건당 100원에서 900원까지 낮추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6.8%로 책정됐던 포장 주문 중개 이용료도 내년 3월까지 50% 할인하기로 했습니다.
업주들의 반발을 의식한 조치로 풀이되는데 그럼에도 불만은 누그러지지 않는 기류입니다. 인상된 수수료 비용만큼 음식값이 오르거나 양이 줄어들 거란 가능성도 거론됩니다. 배민은 그동안 경쟁업체에 비해 수수료가 가장 낮았다며 무료 배달 경쟁이 치열한 상황에서 시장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요금제 개편이 필요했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업계 안팎에서는 경영 위기에 처한 독일 모기업 딜리버리 히어로의 압박이 작용했을 거란 얘기가 나옵니다. 지난해 배민 운영사인 우아한 형제들의 영업이익은 7천억 원에 육박했는데 딜리버리 히어로는 4천억 원 넘는 배당금을 가져갔습니다. 최근에는 딜리버리 히어로가 유럽연합으로부터 반독점 관련 6천억 원대 벌금을 부과받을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배민은 다만 모기업의 상황과는 무관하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KBS 뉴스 박민철입니다.